날씨를 예언할 때 천간, 지지, 납음으로 예언이 가능한가요?
첫째가 아셔야 되지만 제가 그 6월 초하루 때인가 5월 초하루 때 말씀드렸죠. 이번에는 6월 달하고 음력 7월 달에 비가 많이 내린다고. 그런데 음력 6월 달에는 실제 비가 별로 안 내렸거든요. 그런데 음력 7월 달에 음력 6월 것까지 다 같이 몰려서 때려봤어요. 그냥. 아시죠? 어떻게 예언할까요? 또 예언하죠. 내년에는 엄청나게 더워요. 완전히 땡볕이요. 그리고 물이 없어요. 봄에는 물이 많아요. 음력 4월하고 음력 5월은 비가 있어요. 그런데 음력 6월, 7월에는 비가 없어요. 아예 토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어떻게 예언할까요, 제가? 이해 가셔요? 옛날에는 이런 도사들이 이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 예언을 했던 거예요. 비일기 예언을. 그래서 오늘 8월 초하루에 날씨 예언하는 법을 신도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항시 아셔야 되지만 비를 예언할 때는 간지에서 예언 절대 못해요. 간지를 보고 사주를 보면 날씨 예언을 절대 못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날씨 예언은 항시 납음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납음 오행에서 날씨 예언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걸 명심 또 명심하세요. 항시 납음이 더 중요한 거예요. 간지는 간지, 간 곱하기 지는 납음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납음은 정답이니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주 보는 사람들이 이 원리를 잘 깨우치지 못하다 보니까 일기를 예언을 못하는 거예요. 이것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예.
날씨 예언할 때 연, 월, 일 중 뭐가 가장 중요한가요?
첫째, 날씨 예언할 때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이제 이쪽으로 옮길게요. <laughs> 예. 첫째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날씨 예언할 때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연, 월, 일에서.
월, 연. 연.
예, 또요.
저도 일. 월.
월이요? 또요. 연이요?
월.
일이요?
월.
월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일은 날씨 변화가 너무 심해요. 너무 심할수록 안 맞을 확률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일로 따질 때는 일은 비가 있어요 라고 하지 장류수가 있어요 하면 비거든요. 그래서 볼 때 사주 보고 이사 날짜 정할 때도 장류수나 이럴 때 잘 선택을 안 해요. 그런데 장류수 때 비가 안 오고 전에 비가 오면 장류수 때는 비가 안 와요. 그래서 길수록 정확도가 높아요. 왜? 뚜렷하지 않을수록 정확도는 높아지는 거예요. 왜?
6월 달에 비가 많이 내렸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월, 연은 너무 길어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너무 긴 건 또 정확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딱 30일 단위로 맞춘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월이 월로 보는 거예요. 무조건 날씨 예언은 월로. 그런데 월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뭐냐면 연도 확인해야 돼요. 연. 연에서 월이 움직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 2022년은 금박금이요. 임인년이고 여기에서 이렇게요. 예. 임인년이고 금박금이에요. 금박금이 뭐예요? 금을 상징하죠. 그런데 날씨를 예언할 때는 금박금을 뭘 상징할까요? 구름을 상징해요. 하얀 거는 다 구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름. 그래서 바로 2022년은 2022년, 2023년은 바로 금박금이에요. 금박금. 그런데 항시 아셔야 되지만 양 금박금과 음 금박금이 있어요. 이때 음 금박금이 더 무서워요. 항시 음일수록 더 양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사주에서는 일부러 바꿔놨어요. 음이라고. 양인데 원래는. 왜? 약하게 하려고 하는 태풍을 매미, 작은 이름을 져주는 그 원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놨던 거예요. 이렇게 예. 병오하고 음력 6월. 예. 음력 6월. 그래서 여기서 보면 2022년은 금박금이에요. 저때 말씀드렸죠. 금. 금은 실제적으로 사회에 있을 때는 선생님, 옳고 그름을 가르쳐주는 자, 흑백 논리를 정하는 자를 정해서 칼을 들고 잘라라 라고 했죠. 그런 연도가 들어옵니다. 그럼 법관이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판검사가 들어오고. 그래서 현재 윤석열이가 됐죠. 윤석열이가 들어와서 잘못된 걸 자르고 가르려고 하죠. 그런데 제가 말했죠. 윤석열이 그걸 하면 안 된다고. 왜? 자신이 옳지 못한 세상을 만든 장본인이니까. 그가 바로 도덕성이 없는 자가 도덕성이 있다는 이유로 자른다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요. 안 그래요? 거기에 참여 안 했던 자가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모든 자가 인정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윤석열이는 거기에 인정을 받을 수 없어요. 이게 역사에서도 그대로 나오거든요. 효종이 왜 죽었시오? 인조가 바로 도덕성이 없었던 임금이었거든요. 아니면 광해군보다 더 잘하던가. 근데 광해군보다 더 못했잖아요. 그러면 인조는 그 역사에서 도덕이 없는 자로 찍힌 거고 그 아들인 효종이 나왔을 때 바로 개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10년 만에 죽는 거고요. 이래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윤석열이는 작은 자예요. 본자가 뭐예요?
윤가 본자요. 계속 배반 안 땡기고 왔잖아요. 그런데 윤 배반 땡기고 왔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둘째로 보는 게, 그러니까 효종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여기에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시 보실 때 모든 걸 다 볼 때 바로 이런 거예요. 금박금은 바로 옳고 그름을 정하고 잘못된 거 바로 잡아라. 내년까지. 그래서 올해서부터 내년까지 작사를 내려고 준비를 하는 겨. 그동안 잘못했던 것을 다 바로 잡으려고. 가장 기본이 잘못된 게 뭐요? 일기에서. 바로 원전이 원전. 원전만 뗐으면 겨울이 안 더워요. 원전만 뗐으면 화력발전소 서해안에서 안 뗐을 거 아니요. 원전을 못 떼니까 서해안에서 이빠이 떼갖고 공해가 엄청나게 안 좋게 만드는 게 바로 문재인 작품이잖아요. 그걸 바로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 다 외국으로 다 나갔대요. 이해 가시겠죠? 바로 요런 거요. 그래서 바로 금박금은 쇠금이기 때문에 칼을 들은겨. 거기에다가 대나무 모양으로 얇은 얇은 금속판으로 만들고 얇은 금속판을 짜맞추기 한 거예요. 짜맞추기. 짜맞추기 해서 이렇게 갑옷처럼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장군이라는 뜻이 장군. 장군이 나와서 전투를 한다는 거예요. 전쟁을 하고요. 그래서 바로 내년까지 전쟁 위협이 가장 높아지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원래 우리가 전쟁은 이때 일어났어야 되는데 우리가 안 일어나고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나잖아요. 러시아하고요. 그 대신에 우리는 금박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가장 많이 팔리고 있어요? 지금 히트 상품이죠. 뭐가 가장 많이 팔리고 있어요? 비행기 많이 팔리고 탱크 많이 팔리고, 그죠? 지금 우리나라가 국방이 엄청 강해지고 우리나라 탱크가 전 세계에서 알려지고 있어요. 전투기도 알려지고 있고. 그래서 오히려 엉뚱하게 전쟁이 일어났던 거예요, 이게. 그런데 그 전쟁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도덕성을 바로잡는 그런 시대가 오는데 안타깝게도 이걸 잡을 자가 아닌 자가 대통령이 됐다는 점이에요. 꼬투리를 잡힐 자가 대통령이 됐다는 점이죠. 문재인 정부에서 다 까발리면 끝나요, 얘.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작을 했다, 이렇게 방송하면 어떻게 할게요? 안 그래요? 그럼 꼬리 잡혔잖아요. 그래서 바로 2022년에는 금이지만 하늘 기운, 자연의 기운을 보면 구름을 상징하는 게, 쇠도 상징하지만 웅집되는 금을 상징하는 게 바로 금박금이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구름이 많고 언제? 구름이 많으면 뭐가 내려야 돼요? 비가 내리는데 언제? 그럼 6월달하고 7월달이 바로 천하수. 천하수가 뭐예요? 하늘처럼 넓은 폭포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지는 항하 강물 또는 빗물이요. 항하강이 높은 데서 떨어질 때 물안개가 쫙 필 때 이때 비가 내리는 뜻이 내려갖고, 그래서 황하강 물을 바로 천하수라는 거예요. 하늘의 물, 하늘의 물이 바로 음력 6월과 음력 7월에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곧 비가 많이 내린다는 뜻이요. 구름에서, 구름이 뭐예요? 엄청난 구름이 밀려든다는 거예요. 그 구름에서 바로 천하수가 내려온다. 재밌죠?
처음 들었죠? 천하수에 바로 장류수가 되면 이때는 작살 나는 규. 그때 바로 물이 엄청나게 길게 내려온다. 장류수는 처음 만들어진 물머리가 길게 흘러내리는 하천물이거든요. 하천이 메말랐다가 물이 흐르면 어떻게 돼요? 물머리 보셨어요? 물머리. 물머리 안 보셨어요? 물머리 몰라요? 물머리는 메마른 땅에 물이 갑자기 쏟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여기까지 가잖아요. 물 없는 곳으로 갈 때 물이 회전하면서 이렇게 갈 때 이게 바로 물머리요. 그러니까 바로 장류수가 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내년에는 금박금이 양금박금이에요. 내년 거 한번 저기 찾아주세요. 내년 음력은 2월하고 3월에만 비가 있고 그 다음에 음력 4월서부터 메말라요. 예, 그래서 음력 저기가 무오하고 기미. 그래서 바로 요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내년에는 엄청 더워요. 내년에 언제서부터 가뭄이 들어오냐면 음력 4월서부터 음력 7월까지 완전히 땡볕이 땡볕. 다 뒤졌이 더워서. 그런데 골 때리는 게 뭐냐면은 금박금이에요. 또 금박금 년에 내년 음력 4월부터 5월, 6월, 7월까지 음력 그 병진서부터 기미까지요. 내년 음력 4월달은 사중토예요. 사중토. 그 다음에 5월은 또 사중토예요. 사중토. 5월도. 이때는 음사중토. 그 다음에 6월은 천상화요. 그 다음에 7월은 양천상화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요? 그 다음 8월 달에 엄청 더우면 뭐가 생기냐면 태풍이 많이 들어와요. 비가 많으면 태풍이 안 들어와요. 그런데 비가 없는 곳은 태풍이 계속해서 들어와요. 나중에. 그러니까 내년을 보면 금박금에 그 다음에 월에서는 사중토에 4월서부터. 그럼 사중토는 물이 흐르면서 작은 모래흙이 중심으로 쌓이는 모래흙은 메마른 거요. 비가 끝난 다음에 사막이 됐으니까. 사중토는 사막이 들어온다는 뜻이요. 이해 가시겠어요? 사막이 들어온, 잠깐만 이걸 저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내년에는 보면 4월이 사중토가 들어오고 5월이 사중토가 들어와요. 그 다음에 6월이 천상화가 들어오는데 천상화가 하늘 위에 있는 태양, 뭐가 상징돼요? 하늘에 있는 태양이 이빠이 뜨거워지는 기요. 엄청 뜨거워져요. 그럼 어떻게 돼요? 타 죽어요. 메마르요. 4개월간 비가 없이요.
비가 오더라도 이래서 비가 있잖아요. 이래서 장류수나 이렇게 비가 있으면 쬐금 내리고 말아요. 그래서 일지를 확인해서 수기운이 약하다 싶으면 이때 문제가 돼버리는 거예요. 비가 없다는 얘기요. 그리고 엄청나게 쪄서 죽고. 이게 간략한 방법이요.